안녕하세요. 연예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원혁과 이수민이 먹방 라이브를 한 가운데 결혼에 대해 의미심장한 말을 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원혁과 이수민은 25일 치킨 먹방 라이브를 진행했습니다. 기존 이용식의 운동 라이브 때 1000명대의 사람이 들어왔지만 원혁의 인기에 이날 라이브는 5000명이 넘는 사람이 참여했습니다. 원혁은 요즘 행사 다니는데 너무 감사해서 입꼬리가 올라가 있다고 감사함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눈 크기가 작은 것에 대해서는 수민이 눈이 큰 것도 사실이지만 제 눈이 작은 것도 사실이라고 답하기도 했습니다. 이수민은 쌍꺼풀 있는 남자를 안 좋아한다면서 방송에서 원혁이 쌍꺼풀 욕을 하도 먹어서 쌍꺼풀 하겠다는 것을 제가 말리고 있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원혁은 인스타그램 DM을 통해 눈을 해야 한다는 소리가 많이 왔다면서 요즘 무쌍이 유행이지만 저처럼 무쌍이지만 눈이 작으면이라면서 어차피 저 무서워서 수술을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들은 결혼과 상견례에 대해서도 알렸습니다. 이수민은 상견례를 물어보는 질문에 상견례는 아직 안 했다고 답했습니다. 결혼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에 대해서도 이수민은 결혼 글쎄요. 구체적인 날짜는 안 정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수민은 결혼을 계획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라면서 이제 겨우 아빠 허락받았기 때문에 확 밀어붙이보다 기다리면서라는 답을 전했다. 현재 원혁의 가수 활동이 활발한 만큼 당분간은 활동에 더 집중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의 앞으로의 행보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